여러분, 오늘 산에 왔습니다. 이렇게 산에 오면 이렇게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골짜기가 아주 능이가 아주 바글바글한 내 능이 구강자리입니다. 이렇게 능이 구강자리 왔는데 여기 이 골짜기를 타고 지금 이쪽 편에 내려오면 저 상부에도 많지만 능이가 이렇게 아 중간 부분 여기도 능이가 많습니다. 능이가 많다 보니 여러분들 이렇게 약초꾼들이 산에 이렇게 오면은 뭔가 표시를 해 놓은 게 있어요. 그 표시를 한번 찾아가 볼게요. 약초꾼들은 나름대로 산이 깊다 보니까 자기만의 어떤 어, 표식을 해 놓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지금 저쪽에 지금 뭔가가 보이는데요. 하얀 게 저 능선 바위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표시를 해놨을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쭉 볼게요. 쭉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쪽이 제 능이 따던 곳인데요. 한번 쭉 가볼게요. 저기를 가보겠습니다. 저기를 보세요. 저기를 보세요. 뭐가 있죠? 뭐가 있죠? 보이죠? 보입니다. 요게 자기만의 표시로 여기가 능이가 있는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옥수수 동동주 막걸리 통을 이렇게 놔뒀네요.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여기 이렇게 골짜기에 이렇게 능이가 있죠. 쭉 지금 능이가 나는 곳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이에요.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여기가 능이가 따던 곳입니다. 자, 능이가 지금 저쪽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세요. 능이가 이쪽에 있고 요 골짜기로 조금 올라가면 여기도 능이 밭입니다. 그래서 잘만 하면, 운이 좋으면 여기서 능이를 어마무시하게 채취를 할 수 있다는 그곳입니다. 그곳. 와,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여기.
능이 구강자리입니다. 능이 구강자리. 여기에요. 요렇게, 요렇게. 아, 물 빠짐이 좋죠? 나무들 보십시오. 활엽수 위주죠? 좋습니다. 바로 여기 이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쪽에 이렇게 표식을 해놨죠. 막걸리, 저렇게 막걸리 통을 저렇게 표시해 놨던 것입니다. 저기, 저기 보세요. 하얀 거 요렇게 막걸리 통. 여러분, 아무튼 이런 표식을 주의 깊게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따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